안녕하세요. 봄에 제가 이 스킨답서스를 분갈이 해 주었을 때는 다 죽어서 영원히 못 살아날 것 같은데, 그래도 여름에 스킨답서스는 여름에 잘 자라더라고요. 오, 너무 멋지게 잘 자랐죠? 여기 보세요. 아이들이 예쁘게 잘 자라나기를 바라고, 또 이렇게 집시 요 아이들이 잘 자라주기를 바랍니다. 악몽, 새벽별, 마디바가 커팅을 해서 이렇게 심어갖고 이렇게 쌍두로 자라고 있어요. 이건 립스틱이고요. 여기는 아모르 파티인데요. 저 윗자라 갖고 커팅을 해서 이렇게 양 옆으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무나무도 이렇게 커팅을 해서 3개나 이렇게 만들어졌답니다. 만데랄라도요. 재작년 어버이날 우리 딸이 사줬는데 이렇게 많이 잘 자랐어요. 나우리. 나우리가 이게 한 4, 5년 된 건데, 이게 노지에서 자라면 엄청 이쁘게 자랄 텐데, 여기는 아쉽게도 베란다입니다. 집년들 늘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